아, 이게 댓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이거를, 이거는 늘 또 얘기가 나오는 거라서 제 입장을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아, 이거 진짜 내가 또 어려운 문제예요. 어려운 문제? 아, 이게 이해가 안 되는 문제긴 한데 납득이 좀 안 되는데 이 발언이 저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. 들어봐 주십시오. 그러니까 제가 그 검정 대표 인터뷰를 하나 올렸잖아요. 그 썸네일에 이제 박원식 선수 사진이 올라가 있으니까 이 경기 자체의 승부를 예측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거에 따른 약간 불만 섞인 댓글이에요. 아, 아니 아직 경기를 못 본 사람도 있는데 썸네일 사진으로 스포하는 거 레알 협찬해. 협찬해가 뭐 혐오 뭐 이렇다는 얘기겠죠? 적당히 좀 하지, 이런 댓글이 달렸고, 답글로 사람들을 다 돈으로 보는 거죠. 인성 자체에 문제 있는 듯 구독자들 우롱하는 것도 아니고 라는 또 답글이 달렸어요. 제 입장에서는 이게 이해가 안 되죠, 사실은. 아니 스포츠에 스포일러가 어디 있으며 왜 굳이 격투기에만 이런 기준을 들이미는 거죠? 아니 얼마 전에 이제 한국 시리즈 칠 차전, 아 칠 차전이 아니죠. 사 대 일로 끝났으니까 오 차전이죠. 끝났잖아요. 그 끝나고 이제 스포츠 뉴스 나올 거 아닙니까? 기아 뭐 한국 시리즈 우승 썸네일 받고 막 제목 달리고 막 할 거 아니에요. 뉴스니까, 스포츠 결과 나오는 뉴스니까. 근데 거기에 댓글에 이런 댓글 하나도 없던데? 아니 오늘 저 월드 시리즈 경기 결과 영상 제목에 영어로 양키스가 아직 살아남았다 이런 제목이 있었는데, 아니 댓글도 그런 거 하나도 없던데 왜 굳이 이 격투기 쪽에만 이렇게 이런 분들이 많은 거지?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마찬가지잖아요. 모든 스포츠가 예전에는 사실 뭐 공중파에서 혹은 케이블에서 이제 무료로 방송할 때가 있었고 지금은 많이 유-, 유료화로 넘어갔잖아요. 그래서 약간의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 거는 제가 알겠는데, 아니 그 스포츠 엄연한 스포츠인데 격투기도 아니, 결과를 결과 기사를 쓰고 결과를 실시간으로 낸다고 해서 제가 기-, 뭐 경우가 없는 그런 건 아니지 않나요? 유독 이 격투기만 그래요. UFC 쪽도 그래요. 유에프씨도 유료 결제는 안 하고 이제 그 바로바로 올라오니까 그걸 이제 소비하고 싶으신 거 이해는 합니다만은 그게 어떤 권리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그게 좀 걸리면은 구독을 하시면 안 되죠, 제 채널. 그리고 만약에 정말 아, 결과를 알고 싶지 않다, 스포 당하고 싶지 않다, 그걸 스포라고 표현하는 것도 웃기지만 미리 이거를 알고 싶지 않다, 경기를 직접 보기 전까지는, 그럼 인터넷을 하면 안 돼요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이거 저는 제 기준에서는 도무지 요즘 이런 댓글들이나 이런 게 좀 납득이 좀 안 돼가지고, 스포츠에 스포가 어디 있으며 그걸 가지고 또 무슨 뭐 인성이 덜 됐다는 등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게 사실 조금 어, 어지럽습니다. 세상이 바뀐 건가 그냥? 이걸 맞춰줘야 되나? 근데 그게 맞춰주는 게 호의거든요 사실. 근데 본인들의 권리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. 근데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도 아마 납득하지 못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근데 저는 답답한 게, 아니 굳이 왜 격투기에만 그런 잣대를 들이미느냐. 손흥민 골 넣고 손흥민 골 넣었다 이런 거 뉴스로 나오면, 스포츠 뉴스 유튜브로 나오면, 기사로 올라오면 그 댓글에 뭐라고 하는 사람이 있나 싶은데요, 저는. 제가 이거를 뭐 영상으로 좀 짧게 만들어 놓을 테니까 의견들 좀 많이 주십시오. 만약에 이 말에 좀 그 뭔가 논리적으로 어 말씀하실 게 있다면, 논쟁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십시오. 제가, 제가 좀 몰라서 그렇습니다.